아가씨, 거의 다 왔어? 나도 도착했는데 왜 안 보이지? 아, 찾았어. 엄청 큰 표지판이네. 그런데 칠석 최고의 케미 커플이 뭐야? 이런 의미 있는 이벤트에 우리가 빠질 수 없지. 칠석 최고의 케미 커플은 완전 우리 아니야? 뭐래. 우리의 케미와 인연이면 분명 법술이 없어도 같은 걸 고를 수 있을 거야. 칠석 이벤트니까 선택한 다음 각자 붉은 실을 잡고 견우와 직녀처럼 다리 가운데를 향해 달려가는 건가? 디자인 컨셉을 맞춘 게 아니라 너를 만나러 갈 생각을 하니까 이 장면이 떠오른 거야. 우리 사이를 연결하는 사랑의 붉은 실이 팔찌가 되면 항상 우리 곁에 있겠지? 생각만 해도 행복하다. 응? 어떤 건데? 뭐라고 적을 건데? 와, 아, 그런데 왜 앞에 칠석은 안 붙여? 선택은 어린아이나 하는 거지. 난 두 개 다 가질 거야. 설마, 인연의 다리가 없어도 붉은 실은 항상 우리 사이에 있을 거야. 봐. 지금 이 붉은 실 없이도 널 찾았잖아.